안녕하십니까. 온라인 자판기를 연구하고 있는 호텔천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메인을 제가 만기가 다가와서 A라는 기관에서 B라는 기관으로 이제 메뚜기처럼 갈아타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마침 지금 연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겨서 하는 과정을 여러분하고 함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메뚜기처럼 갈아타는 이유가 뭘까요? 조금이라도 더 싼 곳으로 가는 곳이죠. 그래서 기존에 제가 제 해외 도메인은 지금 네임치프라는 곳하고 Sav, Sav라는 곳하고 두 곳에서 운영하고 있는데, 등록하고 있는데요. 지금 조금 더 싼 거는 여기가 많이 더 싸죠. 이렇게 Sav가 더 쌉니다. 그래서 네임치프는 제가 프로모션 할 때 지금 등록을 좀 많이, 기관 이전 프로모션을 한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transfer A라는 기관에서 우리가 이제 통신사하고 똑같은 거죠. LG U 플러스 쓰다가 그 다음에 SK로 갈아탈 때 뭐 혜택을 많이 준다든가 이제 뺏어올 때 그랑 똑같이 기관 이전, 도메인 A라는 등록 기관에서 B라는 등록 기관으로 이전을 해오면은 좀 싸게 주겠다라는 어떤 프로모션을 했었어요. 그때 좀 옮겨놨었는데 그 도메인들이 이제 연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연기란다. 이제 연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어요. 1년이 지나서. 그랬더니 연장을 하려고 봤더니 금액이 B라는 곳이 더 싸죠. 사브가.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갈아타려고 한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어쨌든 간에 도메인 트랜스퍼라는 걸 해야 되는데, 도메인 트랜스퍼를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곳에서 이제 락 자물쇠를 열고, 도메인 기관이전 자물쇠를 열고, 그 다음에 이제 기관 이전을 위한 어떤 신분 확인을 위해서 그 사람께 맞다라는 신분 확인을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auth code라는 게 있습니다. Authorization code가 있는데 그거를 두 가지를 이제 락을 풀고 auth code를 이제 획득을 해야 됩니다. 그걸 넣어야만 이제 가져오려고 하는, 옮겨 가려는 곳에서 그 두 정보를 넣고 신청을 하면은, 정보가 맞으면은 이제 기관 이전 이제 진행이 되고, 그렇게 돼서 이제 A라는 기관에서 B라는 기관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도메인이 쑥 이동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소유자는 그대로지만 <clears throat> 싼 곳으로 이동하는 거죠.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만약에 도메인을 홍길동한테 팔았다 그러면은 홍길동이 나 네가 등록되어 있는 기관 말고 내가 관리하는 등록기관으로 도메인을 가지고 오고 싶어. 그러면 기관 이전 신청을 하는 거죠. 그러면 제가 기관 이전 신청할 때 뭘 줄까요? 제 입장에서는 도메인 락을 풀고 이제 등록을 할 때, 이제 트랜스퍼를 할 때 이제 신분 확인 같은 것을 할 수 있는 auth code를 제가 같이 줍니다. 그러면 그 친구는, 홍길동은 그 auth code를 갖고 기관 이전 신청을 해서 이제 도메인을 넘겨받는 거죠. 지금 직접 해볼게요. 말은 좀 어렵지만 먼저 A라는 기관이 네임치프라는 곳에 도메인을 어떤 도메인을 옮길 거냐? 지금 도메인 중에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로그인을 하고 들어왔을 때 도메인 리스트에 들어가서 여기 만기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임박한 날짜 순으로 이렇게 정렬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만기일이 4월 29일, 30일, 5월 3일, 4일, 9일 이런 식으로 쭉 나열이 됩니다. 이 중에서 제가 요거는 운영하는 사이트라서 요거는 한번 더 연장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도메인을 제가 Sav라는 도메인으로 옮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도메인을 먼저 뭐라 그랬죠? 잠금 장치를 풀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도메인을 여기 들어가면은 오른쪽에 여기죠. Manage라는 것을 클릭을 하고 클릭을 해서 느리네요. 해외 사이트라서 그렇습니다. 자, 너무 느린데? 뭐 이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넘어갔죠. 이 도메인에 대한 아까 manage 관리자 페이지인데 여기서 어디로 가냐면은 쭉쭉쭉쭉쭉쭉쭉 내려와서 잠깐만요. 어디냐? 여기 있다. Transfer, Sharing and Transfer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도메인 락이란 부분에 off가 돼 있죠. 이제 잠금을 할 때는 여기 락을 눌러주면 되고, 이제 지금 잠금 해제를 할 때는 언락을 눌러주면 이렇게 도메인 락이 해제된 모습이 보입니다. off로 돼 있죠. 지금 해제를 한 상태예요, 제가. 그 다음에 여기에 AUTH code, auth code라고 하는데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Author code를 고르는데 왜 transfer를 하냐? Author code가 필요하던 것은 내가 이제 갈아타겠습니다 라는 거건데 왜 갈아타게 됐냐 라는 거, 얘는 선물 조사하는 거죠. 그럼 이제 뭐 가격 이라고 하고 체크를 하고 send code를 누르면은 이메일로, 그러니까 이 도메인이 소유주한테 이메일이 옵니다. 어떻게 오냐? 이런 식으로 옵니다. 이렇게 와서 너의 author code는 이겁니다 라고 해갖고 이렇게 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이거를 잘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도메인 lock을 풀고 author code를 받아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Sav로 들어가는 거죠. Sav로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로그인을 한 상태예요. 그런 다음에 transfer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transfer가 있는데 이게 좀 베타 버전인데 이렇게 안 하고 저는 여기 switch to 이렇게 transfer page 이걸 눌러준 다음에 여기 start new transfer를 눌러준 다음에 여기다가 도메인 이름하고 여기 author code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그럼 정확하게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go라고 눌러주면은 도메인 transfer가 시작을 해요. 왜 아무런 반응이 없을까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왜 이랬지? 이렇게 한 다음에 go를 누르면 또 반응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 사이트가 마음에 안 드네요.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왜 안 될까요? 뭐 틀렸으면 틀렸다고 말하던가. 그죠? 아, 이제 뜨고 있네. 이제 뜨고 있어요. 이제 떴죠? 자, 제 도메인은 이거고 author code가 해서 transfer lock도 이제 녹색으로 됐고 creation lock도 녹색으로 됐어요. 그래서 이제 add domains to cart, 이제 transfer price가 이제 이 기관 이전 비용이 9.49, 9.5 정도 됩니다. 그러면 뭐 1,300원 정도 곱하면은 곱하기 9.5 정도로 잡아볼게요. 한 12,350원이거든요. 그럼 저렴한 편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add to cart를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name server가 있잖아요. DNS name server를 그대로 유지를 할 거냐, 기존에 있는 거 그대로. 만약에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거나 하여튼 뭔가 설정이 되어 있으면 굳이 바꿔야 되는 상황이 아니면은 그냥 keep my existing DNS 이거 그대로 두고 add domains to cart를 눌러주면은 장바구니에 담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transfer를 하면서 여기 무슨 정보가 있어서 잠깐 옮겼어요. 큰 정보는 없네요, 다행히. 자, 그 transfer를 하면서 이제 1년 연장이 자동으로 됩니다. 이 비용이 아까 9.49라는 게 이게 transfer 이전 비용만이 아니고 이전되면서 1년 연장 비용을 포함한 거거든요. 그래서 결제를 편하신 대로 그 다음부터는 해주면 됩니다. 일단 쇼핑몰하고 똑같아요. 도메인 연장하거나 도메인 등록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그 다음 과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자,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9.49가 나오고 그 다음에 complete purchase를 눌러주면은 자, 완료됐다는 안내 표시가 되면서 끝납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뭔가가 오겠죠. 이제 누군가가 트랜스퍼를 요청했다. 맞냐? 잘못된 거면은 뭐 이렇게 뭘 눌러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정상적인 경우는 이렇게 이메일을 두고 그대로 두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며칠 있으면은 이게 트랜스퍼가 시작되고, 그다음에 이제 왜냐면 author code가 맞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기관 이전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자, 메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왔어요. 했더니 이렇게 자, 사브에서 가지고 신청을 한 곳이죠. 여기서 신청한 곳에서 이제 이 기관 이전 신청이 진행 중이고 10일 이내 이제 이거는 네 어카운트에 사브 내 계정으로 올 거야. 그리고 이제 오기 도착하게 되면은 이제 알려줄게 이메일로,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관 이전 신청이 정상적으로 된 걸로 확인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러분 또 다음에 혹시나 필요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해 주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